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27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 주검이 있는 그곳에는 그 독수리들이 모아질 것이니라. 그날들이 그 큰 환난 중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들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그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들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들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함께 모으리라. 오늘 말씀을 가지고 주검과 그 독수리들의 실체, 인자와 성도들의 공중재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오실 내용과 성도들이 이제 휴거될 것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여러 차례 예언을 하셨는데 오늘은 특별히 중요한 그런 내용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7절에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때 갑자기 순식간에 나타나신 것이죠. 그러니까 번개 치는 것은 어디입니까? 공중에서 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중에 인자의 오심을 설명하시면서 바로 이어진 말씀이 주검과 독수리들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24장 28절에 보면 그 주검이 있는 곳에는 그 독수리들이 모아질 것이니라. 근데 이 부분이 제대로 번역이 안 돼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죠. 그냥 보통 성경 번역을 보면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그러니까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여있게 돼 있다. 그러니까 반드시 그런 징조들이 나타나면 그런 일이 오겠다. 이런 단순한 예수님이 오신다는 징조로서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문장을 자세히 보면요, 이게 보통 문장이 아닙니다. 그 주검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그 주검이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시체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주검이 단수고, 그리고 그 주검이라고 제자들이 알 수 있는 주검이고, 독수리들은 또 복수입니다. 그것도 그냥 일반적으로 떠돌아다니는 독수리가 아니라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그 지정된 독수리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모일 것이니라가 아니라 모아질 것이니라. 독수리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 독수리들을 누가 데리고 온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모은다는 단어 쉰아고, 여기서 어떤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 있죠. 회당. 그걸 쉬나고그라고 그러는데 모인다는 그런 뜻인데 동사로 쉰아고. 근데 이 동사가 수동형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누가 그들을 데리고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그 독수리들을 모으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24장 27절부터 31절까지는 같은 내용입니다. 거기에 31절을 보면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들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여기에서는 모으리라, 함께 모으는 것이 능동형입니다. 모으는 자가 누구냐면 천사들인데 그 천사는 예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때 천사들도 같이 내려와서 천사들이 사방에서 그들을 모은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하늘들에서, 그러니까 공중에서 그들을 한 곳으로 모인다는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자가 천사들을 보내서 그 택하신 자들을 주검이 있는 곳으로 모으는 것인데 그 주검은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검은 시체라는 뜻인데요. 프토마라고 그래서 시체라는 뜻인데 그것이 왜 예수님은 인자를 주검이라고 했을까요? 그래서 인자라는 뜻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근데 많은 부분에서 그 인자라고 하십니다. 사람의 아들, 사람으로 오셨던 분이라는 뜻이죠. 사람이 왜 오셨습니까? 사람으로? 죽으시러 오셨거든요. 그래서 그 분명히 죽으신 그분의 그 내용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자기 이분이 시체가 되시겠다는 거예요. 원래부터가. 주님은 마침내 유월절 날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마태복음 24장의 이 말씀은 아직 유월절 바로 며칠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이렇게 시체가 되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좌와 네 생물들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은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그걸 줄여서 그냥 어린 양. 근데 그게 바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별명이 요한계시록에서는 어린 양이에요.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을 지칭하는 말이 여러 가지가 나오지만 특별히 이 어린 양이 28번 나옵니다.
그 어린 양이 어떤 어린 양이냐면 유월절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어린 양. 그러니까 단순히 말하면 그 시체라는 뜻이죠. 그 주검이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유월절날 죽임을 당하신 그 주검이신 어린 양이십니다. 보통 성경에서 그림자와 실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림자는 무엇입니까? 실체가 분명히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림자는 실체가 투영돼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17절에 보면 이것들, 그러니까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절기 그런 것들이죠. 그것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실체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그래서 실체라는 말이 쏘마, 우리가 몸이라고 하는 소마를 실체라고 합니다. 똑같은 내용인데 누가복음에서 보면 누가는 이 시체라는 대신에 실체라는 단어를 씁니다. 시체는 프토마, 실체는 쏘마. 근데 누가는 그 내용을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 실체라는 단어 소마를 쓰는데, 누가복음 17장 37절에 보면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재림 장소가 어디오니까 이르시되 그 실체가 있는 곳에는 그 독수리들이 함께 모아지느니라. 그래서 똑같은 내용인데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좀 더 명확하게 실체 있는 곳에 그 독수리들이 함께 모아진다. 마태복음에서는 그냥 모아진다는데 누가복음에서는 그것을 에피쉬나고게를 써서 함께 그들을 모으는데 자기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누가 그들을 데리고 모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누가복음에서 쓴 그 함께 모은다라는 단어는 에피쉬나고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성경에서 아주 특별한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주님 앞에 성도들이 모일 때 이 단어를 유일하게 써요. 성경에 두 번 나오는 단어인데 명사형으로 써요. 에피쉬나고게라고 합니다. 에피쉬나고게. 우리는 잘 아는 말씀 중에 히브리서 10장 25절에 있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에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잘 모여야 된다. 이런 것으로 그 문장을 해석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원래 문장은요, 에피쉬나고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유지하고 있어야 주님 앞에까지 갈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에피쉬나고게의 동사형 에피쉬나고고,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에서 독수리들을 누가 모은다는 뜻을, 한 곳으로 모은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독수리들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우리 예수님은 그 만유시기 때문에 무엇든지 되시는 분입니다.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처럼 이제 죽고 부활할 때는, 부활하고 나서는 우리 몸이 이런 아주 경직된 몸이 아닙니다. 때때로는 어린 양의 신부도 되고 새 예루살렘 성벽도 되고 포도나무도 되고 그것처럼 다양한 분인데 그때그때 따라서 메시지 내용에 따라서 예수님은 모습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도 요한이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서 그 보좌 주위에 있는 네 생물 천사들을 봤어요. 그 보좌에 둘러싸고 있는 네 생물 천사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누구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임금님이 계신 그 보좌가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항상 뭐가 있습니까? 그 용이 있잖아요. 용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뜻이죠. 또는 봉황새가 있고 거기에 보좌에 나타나는 생물들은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의 속성을 나타내는 것인데 예수님의 그 속성은 어떤 분일까요? 요한계시록 4장 7절에 보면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그러니까 보좌에 앉으신 분이 이런 다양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첫째, 사자 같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그건 땅의 왕이란 뜻입니다. 땅의 짐승의 왕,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송아지란 말은 송아지는 일하는 거잖아요. 일하시는 분 또는 송아지는 제물이 되는 분이잖아요. 그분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또 우리를 대신해서 제물, 피를 흘리신 분이란 그런 뜻이죠. 또 세 번째는 사람의 얼굴이 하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으로 실제적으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뭐가 있죠? 날아가는 독수리. 이거는 시체 뜯어먹는 독수리가 아니라 날아가는 독수리. 그러니까 독수리는 공중에 모든 새 중에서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공중에 날아가는 새. 땅에서는 사자가 왕이라면 공중에서는 독수리가 왕인 것이죠. 그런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공중으로 휴거될 때니까 예수님은 그래서 독수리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분과 같이 그의 형제니까 우리도 독수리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맏아들로 오십니다. 재림 때는. 초림 때는 독생자로 오셨지만 재림 때는 맏아들로 오시는데 히브리서 1장 6절에 또 그가 맏아들 이끌어 성도들의 거주지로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원래 우리말 성경에는 이런 말이 없죠. 그가 맏아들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인데 그 세상이라고 번역된 그 오이쿠메네, 그것은 성도들의 거주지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있는 곳으로 오시는데 성도들이 바로 공중으로 휴거되니까 거기로 오시겠죠. 근데 오시는 분이 맏아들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맏아들이니까 그 다른 자녀들도 그분과 같은 모습을 하겠죠.
근데 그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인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시겠죠? 바로 독수리 모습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맞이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상상하기 힘든데 우리는 이런 혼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몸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몸으로 올라가서 주님을 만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몸은 어디까지나 이 세상에 살 때 죽기 전까지 몸이고 우리가 부활할 때는 영의 몸을 입습니다. 영의 몸이라면 예수님이 부활한 모습과 똑같은 모습을, 예수님이 독수리시면 우리도 독수리의 모습, 또 예수님이 사자이시면 우리도 사자가 될 것입니다. 그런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요한계시록 12장 14절에 보면 그 여자가 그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때와 눈때와 반때를 양육받으매. 이게 이제 전 3년 반에 독수리의 두 날개를 의지해서 양육받는 장면. 이게 이제 이것은 큰 독수리라고 그랬어요. 독수리 중에 큰 독수리. 그게 바로 예수님이시죠. 우리는 그냥 보통 독수리고. 거기에 두 날개, 독수리의 두 날개니까 그 독수리에게서 나온 것이죠. 그게 두 증인이죠. 두 증인을 통해서 우리가 양육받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서 큰 독수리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의 단어와 우리가 사용되는 생활에서의 단어가 구분되어야 되는 것을 압니다. 보통 우리는 소금을 얘기할 때 소금은 희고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것이지만 성경에서 소금은 아주 딱 한 가지입니다. 성경의 소금은 서로 아주 밀착시키는 거예요. 한 덩어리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재에는 반드시 소금을 집어넣게 돼 있어요. 잘 뭉쳐지기 위해서. 마가복음 9장 50절에도 바로 너희는 소금을 넣고 서로 화목하라. 한 덩어리가 되기 위해서 소금을 넣어라. 소금은 하나 되게 한 것인데 독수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수리가 시체 뜯어먹는 독수리가 아니라 성경에서 독수리, 특히 신약 성경에서 독수리는 항상 주님을 상징하는, 그러니까 공중에 날아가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독수리를요, 아에토스라고 합니다. 근데 공중이 뭔지 아십니까? 헬라어로 공중은 아에르예요. 아에르. 아에르에서 나온 말이 아에토스. 아에토스라는 것은 공중의 통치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중에서 통치하는 것이 독수리들인데 예수님은 그 중에서 가장 큰 독수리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 말씀 중에 마태복음 24장 29절을 보겠습니다. 그날들의 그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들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러니까 하늘들이라는 것은 이제 공중이죠. 셋째 하늘에서 공중으로 하늘들로 들어오신 분이 계신 곳이니까 그곳에서 바로 권능들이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때는 공중 권세 잡고 있는 그 마귀가 그 자리에서 이제 자기의 권세를 내려놓게 되는 것이죠. 결박돼서 무저갱에 들어가는 날이니까 그렇습니다. 7년 환란 후에 바로 공중권세 잡은 자들, 그러니까 그날들 후에, 그날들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그 환난의 날들 후에, 그러니까 7년 환난이 끝나면은 어떤 일이 있냐면은 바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권능이 흔들린 날이 올 것인데, 그것을 여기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16장 17절에, 요한계시록 16장에는 전 3년 반, 후 3년 반이 끝나고 바로 일곱 대접이 재앙이 쏟아지는 것이 요한계시록 16장에 나옵니다. 거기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그래서 일곱째 나팔이 어디 부어집니까? 바로 공중에 부어지니까 다 됐다. 그러니까 거기 공중에 그 마귀가 무저갱으로 들어가니까 이제 공중에 예수님이 오실 자리가 되고 공중으로 성도들이 모일 그 준비가 다 되었다는 말이죠. 요한계시록 16장 17절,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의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주님의 재림의 때가 공중으로 오실 때가 바로 이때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성도들의 이제 재회 장면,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있고 예수님 지금 셋째 하늘에 있는데 같이 모이는 장면, 그 장면을 한번 볼까요? 그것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과 17절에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곳은 어디입니까? 공중, 아에르입니다. 공중을 지배하는 자가 뭐라고요? 아에토스. 그게 독수리라고 성경에서는 번역되고 있죠. 그런데 공중으로 휴거된 성도들이 즐거워해야 될 텐데 즐거워하기는커녕 통곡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바로 마태복음 24장 30절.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수님은 지금 어디로 오시죠? 공중으로 오시니까 여기 땅의 모든 족속이 주님을 보려면 어디로 올라가야 됩니까? 공중에 올라가서 보는 것입니다. 그죠? 땅에서 예수님 오시는 걸 보는 게 아니라 막 구름 속에 쌓여 있는데 어떻게 땅에서 보겠습니까? 그죠? 근데 두 눈으로 똑똑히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은, 이건 바로 교회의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들이 바로 보리라. 땅이라는 것은 교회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죠.
마태복음 5장 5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그때 땅은 우리가 밟고 다니는 땅이 아니라 기업, 하나님이 기업인 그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가 이제 위로 들림받은 장면이 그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공중으로 휴거된 성도들이 모두가 다 혼인잔치 만찬에 참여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그때 통곡하고 슬퍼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공중까지 올라갔는데 혼인잔치 들어갈 줄 알았더니 거기서 쫓겨나는 장면이 마태복음 25장 10절에 있습니다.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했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들에 들어가고, 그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에 비유해서 이것도 신랑을 만나는 장소가 어디겠습니까? 공중입니다. 그러니까 기름을 준비한 자나 준비하지 않은 자나 다 올라가서 거기서 신랑을 만나는데 그때 기름이 소멸된 자가 당하는 일이 여기 벌어집니다. 그죠? 혼인잔치 못 들어가서 이제 쫓겨나는 장면이 나오고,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들은 혼인잔치 들에 들어간다고 되어 있죠. 오찬은 물론 만찬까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마태복음 24장 30절에 그때 땅의 족속들이 통곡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올라가긴 올라갔지만 기름을 준비 안 했을 경우 또는 소멸됐을 경우에 그때 통곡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공중으로 휴거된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당하는 일, 마태복음 24장 40절 41절에 있습니다. 본문에 쭉 연결된 내용인데 오늘은 그걸 옮겨 적지는 않는데 여기 주보에 옮겨진 내용을 보면 그때 두 남자가 밭에 있음에 하나는 영접을 당하고 하나는 추방을 당할 것이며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영접을 당하고 하나는 추방을 당하리라. 이 부분도 참 우리말 번역으로 보면 땅에서 하늘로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과 버려지는 사람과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근데 그건 그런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가 데려 올라가요. 우리가 싫어도 천사들이 우리를 다 데리고 올라갈 것이니까 모두 우리가 다 올라가는데 거기에 번역이 영접을 당한다, 또 추방을 당한다, 그런 단어가 되어 있습니다. 영접된다는 얘기가 παραλαμβάνω, 그것이 수동형으로 되어 있어요. 또 추방한다, ἀφίημι, 이것도 수동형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마음대로 어떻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거기 가서 신랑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바로 영접되는 사람이 있는가, 혼인잔치로 영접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기서 추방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παραλαμβάνω, 이건 영접하는 거, 영접되는 거. ἀφίημι, ἀφίημι라는 것은 ἀπο, εἰμι라는 뜻입니다. ἀπο라는 것은 떼낸다는 것이고, 그래서 쫓겨난다는 뜻입니다.
이 분명한 사실이 바로 오늘 말씀 연결해서 마태복음 24장 40절과 41절에 있는 것입니다. 여기 두 남자가 나오고 두 여자가 나와요. 그러니까 남녀 불문하고 그런 뜻입니다. 그죠? 남자가 여자가. 우리는 휴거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됩니다. 휴거만 되면 다 되겠지. 어떻게 하면 휴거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휴거는 다 된다. 그러나 일단 공중에 올라가서 거기서 오찬으로 끝나느냐 만찬까지 들어가느냐 그것이 문제라는 것을 반복해서 설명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을 단적으로 나타내는 말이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 있습니다. 모든 교회를 계시록에서는 7개 교회로, 아시아의 7개로 통칭합니다. 시대적으로 또 공간적으로 모든 교회를 7개 교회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공중에 예수님에 둘러싸이는 교회는 7개 교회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은 그 교회 중에 하나에 소속됐다는 뜻입니다. 거기서 잘했건 뭐 됐건 그 중에서 이기는 자건 아니건 간에 7개 교회에 소속돼서 바로 이렇게 공중에서 모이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1장 13절 그 촛대들 7개 교회 한가운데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여기에 예수님이 바로 심판, 눈은 불꽃 같고 그래서 심판하는 장면. 7개 교회가 아직은 신부가 안 됐죠. 이제 그들을 이제 심판해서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심판해서 결국 한 신부가 될 사람들 혼인잔치 만찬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장면이 요한계시록 1장 13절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주검이 있는 곳에 그 독수리들이 모아질 것이니라. 그 장면하고 동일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독수리들은 바로 하늘 공중의 통치자들입니다. 공중의 통치자들이 거기 모여서 통치하기 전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왜 있을까요? 혼인만 하면 되는데, 근데 어린 양의 혼인은 정결해야 되고 흠이 없어야 되고 한 몸이 돼야 되니까 그렇게 될 수 있는지 될 수 없는지를 반드시 가려야 그 다음에 혼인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걸 누가 가릴까요? 마태복음 19장 28절에 보면 사도들이, 12사도들이 그 중에서 가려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름 준비한 자와 기름 준비 안 한 자를 가려내서 거기서 이제 심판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주의 날, 그 주검이 있는 곳, 그 어린 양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어린 양이, 그분이 실체가 나타나는 곳, 그곳에 예수님과 같은 형제니까 같은 독수리 모습으로 그 자리에 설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자리에 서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그 자리에서는 아주 엄중한 일이 벌어지죠. 그리스도의 심판대, 기름이 준비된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갈려지는 것입니다.
기름이 준비된 자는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그 다음부터 1000년 동안 펼쳐질 일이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20장 6절에 보면 이 첫째 부활, 제일 좋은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거룩하고 복이 있도다. 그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통치, 왕노릇 하도다 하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지 못한 자는 거기서 기름이 없어가지고 불 섞인 유리바다에서 1000년 동안 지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때입니다. 휴거가 끝이 아니라 그때가 정말 기름이 준비되어 있는지 안 됐는지를 판명되는 그런 날인 것입니다. 우리가 독수리 모습으로 영의 몸으로 주님과 만날 때 그때 우리는 기름이 반드시 준비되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검과 독수리의 예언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것을 많이 오해했습니다. 그 주검은 십자가에 죽으신 어린 양이시고 우리는 그의 형제들, 바로 작은 독수리들인데 주님이 큰 독수리로 오실 때 우리들이 기름을 준비해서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거기에서 천년왕국과 새 예루살렘까지 이어지는 그 여정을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